어디가? 얼른 쳐. 똥. 안돼, 그거 지지. 오호, 지지예요. 아저씨, 지지. 빼쳐. 안돼. 오호, 오호, 오호. 지금 우리 뚱이가 입에 뭐 물고 있거든요. 뭔지 모르겠어. 안돼, 이놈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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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어허. 손. 에페, 에피, 에비. 어허, 어, 어, 어. 이놈, 이놈. 배 아이야 해. 여기 아이야, 아이야, 아이야. 빨리 뱉어. 엄마 얀얀 줬잖아. 얀얀 줬잖아. 그거 배 아이야 해. 안 돼. 빨리 뱉어. 오호, 오호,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. 이 슬금슬금. 너, 기다려. 기다려. 앉아. 뚱. 앉아. 안 돼. 지지. 뭐야. 입에 뭐야. 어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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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허. 주세요. 엄마 얀얀 줄게. 얀얀. 주머니 있는 거 얀얀. 얀얀. 그 뱉어야 주지. 뱉어야 주지. 자, 얀얀. 이거 뱉고. 뭐야. 아, 밤 들어있죠, 밤. <laughs> 내가 밤 주니까 요 맛을 아는 거야. 껍데기 먹으면 안 될 텐데. 일로 와봐. 아가, 일로 와봐. <laughs> 밤 맛있어? 일로 와봐. 그럼 껍데기 엄마 까줄게. 뚱아, 껍데기 까줄게. 얘 얼굴 좀 저기. 안 돼. <laughs> 몰래 가서 먹으려고. 그래도 먹을 거 못 먹는 거 갖고 오면 나한테 주거든요. 입에 들어있어. 빨리 주세요. 안 돼요. 아, 안 돼. <laughs> 지금 씹다가 말았어. 어허, 이놈, 뚱 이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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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놈.
뚱이하고 지금 밤 갖고 씨름하고 있어요. 엄마 안 된다 그랬어, 안 그랬어? 응? 이게 밤 먹어본 맛이야? 이거 먹게 놔둘까요? 잠깐, 근데 껍데기가 들어가 있단 말이야. 잠깐만 이렇게 봐봐. 엄마 확인하고 줄게. 뚱아, 이 고집 센 거 봐, 이 새끼. 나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뚱이 지금 <laughs> 슬금슬금 도망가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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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다 주워 먹을 텐데. 엄마 가버려야지 너. 오지마. 오지마 너. 미워. 뚱 미워. 밤 맞아 밤. 아이, 아, 그래도 껍데기 까서 먹네. 그래 먹어라 먹어라 먹어라. 산이니까 뭐. 엄마 간다. 갈 거야. 오지마 너. 오지마. 거기 있어. 너 밤 먹고 살아. 혼자 살아. 뚱. 오지마. 오지마. 오지마.